자, 육수는 물이 3컵이 들어갑니다. 하나, 둘, 자, 이렇게 3컵이 들어갈 거예요. 3컵을 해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자, 우리 파마늘 하나씩 넣어주시고, 자, 소고기 20g 정도를 넣어주실게요. 그리고 나서 불을 켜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불을 켜주실 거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조기가 여기 있어요. 개수대. 그래서 우리가 조기를 여기다 놔두고 뭐 파마늘을 씻고 뭘 하고 하면 점수가 깎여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기를 빨리 건져주시도록 할게요. 자, 조기를 손질하실 때는 가위를 먼저 가지고 오시면 되시고요. 자, 일단 지느러미를 다 제거합니다.
오, 되게 크다.
지느러미를 자, 이렇게 해서 다 제거를 좀 해주세요. 지느러미 제거해 주시고, 자, 아래도 지느러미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시고, 여기도 비늘이야. 자, 그리고 위에도 지느러미를 깨끗하게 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제거하시고요. 꼬리는 이렇게 기준 잡아가지고 V자, 이렇게 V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V자 모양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생선을 손바닥 위에 올리고 비늘을 좀 제거하실 거예요. 비늘 제거하기, 배도 해주시고 해서 비늘을 깨끗하게 완전히 좀 제거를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한번 씻어주시고, <clears throat> 자, 이제 우리가 얘를 아가미를 벌릴 거예요. 자, 우리 아가미를 벌리면은 아가미가 있어요. 자, 우리 얘를 다 제거하실 거예요. 얘가 어디 붙어 있다고? 여기 밑에. 그쵸? 여기 밑에 붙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가위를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잘리지 않아요. 이렇게 들어갈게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다가 넣고 잘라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사이에 넣고 잘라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양쪽이 다 잘릴 수 있게 해주시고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얘가 떨어지면 안 돼요. 얘가 여기에 붙어 있게 해주시고 이 아래에다가 넣고 자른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양쪽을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를 보시면 막이 있어요. 막을 조금씩 제거를 좀 해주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잡아서 자, 아가미를 따셨습니다. 그러면은 자, 물기를 살짝 제거해서 올려놔 주시고 씻을 거 씻을 거 정리할 거 다 해주셔야죠. 자, 여기까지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생선을 가지고 와서 칼집을 넣으실 거예요. 자, 우리가 칼집을 넣으실 건데 칼집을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나 있어요. 등에. 그럼 우리가 요 등 모양 그대로 잡아서 자, 2cm로 하나, 2cm 간격으로 둘, 자, 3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돌리면 이번엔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이쪽 모양으로 하나, 둘, 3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넣어주신 다음에 자, 우리 소금을 손으로 잡아서 자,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조기 올려주시고 조기에다가 또 소금을 뿌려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소금이 너무 과해도 우리가 나중에 조기가 살이 좀 녹는다고 하니까 너무 과하지 않게 이 정도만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그러면서 이제 5분이 됐으면 이제 얘를 이제 걸러주시면 돼요. 저는 아직 5분 안 됐으니까 조금 더 하도록 할게요. 자, 파마늘 걸러주시고, 파마늘 다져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는 두부 들어가시면 되죠. 자, 두부 가지고 오셔서 면보에다가 항상 물기를 짜주시고, 특히 오늘 완자탕은 특히나 물기가 없어야 돼요. 물기 있으면 완자가 다 깨져버리니까 물기 최대한 제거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놔주시고, 자, 내려놔 주시고, 그런 다음에 자, 우리 칼날로 한번 으깨기 들어가죠. 칼날로 으깨기 들어가고, 또 칼등으로 한번 들어가고, 또 칼날로 들어가고, 칼등으로 들어가고 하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자, 이렇게 자, 우리가 으깨는 것까지 준비가 끝나셨어요. 쭉 해서 도마 긁어가지고 한 군데 모아주시고요. 키친타월 이용해가지고 키친타월 위에다가 우리가 나머지 있는 수분까지 좀 제거를 좀 해주도록 하실게요. 자, 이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 도마 정리 들어갑니다. 도마 정리 들어가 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육수가 다 된 것 같다 그러시면 육수를 거르셔야 돼요. 자, 우리 불 끄시고 볼 준비해 주시고, 자, 채 준비해 주시고, 또 마찬가지 젖은 면보 준비하셔야 돼요. 육수를 우리가 먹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육수를 거를 때는 젖은 면보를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자, 짜서 젖은 면보 채 위에다가 젖은 면보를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에 자, 거를게요. 육수를 걸러주시고, 거르고 나서 바로 소금이 녹으라고 우리는 빨리 육수를 해주셔야 되세요. 자, 냄비는 씻어주셔야 되겠죠. 우리 냄비 쓸 일이 또 있으니까, 우리가 완자 또 끓여야 되니까 냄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자, 우리 국간장입니다. 시험장에서 국간장이 따로 나와요. 국간장 2분의 1 작은술 정도 넣어서 연한 보이차 색깔 만들어 주실 거고요. 소금 약간 넣어서 간을 맞춰주세요. 그래서 요렇게 녹여야 된다는 거 기억을 꼭 해주세요. 자, 우리가 가끔 냄비에다 그냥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냄비에 하시면 감점사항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제 부어주시면 돼요. 자, 부어주세요. 부어서 자, 뚜껑을 덮어 놓으시면 자, 우리 육수도 준비가 끝이 나셨어요. 자, 육수 준비가 끝이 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놔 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고기 다지면 되겠죠. 고기 다지기. 자, 우리 고기는 아주 곱게 그래서 우리가 가끔 이제 그 질문을 하세요. 시험장에서 고기가 핏물이 너무 많이 빠진 게 나왔는데 그럴 때는 칼에 달라붙어서 못 다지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럴 때는 손바닥에다 물을 묻혀서 여기다 물을 좀 묻혀주세요. 그러면 얘네가 수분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더 다지기가 수월해지니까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다지기. 그래서 아주 곱게 다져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다지는 게 끝나면 확인하는 방법. 자, 눌러보시면 되죠. 눌러서 만졌을 때 덩어리가 하나도 안 잡히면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실게요. 요거 할 때도 지금 보시면 핏물 묻은 요게 있죠. 요것도 감점돼요. 바로바로 치워주셔야 돼요. 바로바로 치워서, 자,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실게요. 자, 우리가 고기 했으니까 도마는 씻어야 되겠지요. 도마는 깨끗하게 씻어서 일단 양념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얘는 손으로 양념하는 거니까 손으로 양념하지 않는 애 먼저 하시면 되세요. 가져오셔가지고, 자, 우리 고추장이 하나 반, 설탕이 한 작은술, 설탕 한 작은술. 자, 그리고 파마늘, 고설, 파마. 행주가 하나 있으면 어떻게 해요? 행주 다 썼다 그러면 치워주셔야 돼요. 절대 우리가 두 개 정도 꺼내 놓으시면 안 되고. 자, 깨소금 부셔서 넣어주시고, 자, 후추 들어갑니다. 후추 넣어주시고, 자, 우리 참기름은 숟가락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일단 잘 섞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물을 섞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시험 보신 분들은요, 물을 안 섞었대요. 시험장에서. 고추장이 너무 질어가지고. 근데 저희 학원은 지금 고추장이 약간 되직하기 때문에 물을 조금 섞으셔야 돼요. 항상 물은 요렇게 뜨셔야 돼요. 가끔 여기다 뜨시죠. 이렇게. 이렇게 뜨면 안 돼요. 이렇게 떠서 2분의 1 작은술 정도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넣어주실게요. 요런 거 하나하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시험장에서는 점수가 깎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요런 거 하나하나를 신경 쓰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갈 정도의 양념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양념장이 너무 질어버리면 나중에 우리가 그 양념장이 잘 안 묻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정도까지 만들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숟가락 같은 거 계속 써야 되니까 설거지 계속 해주시는 게 좋죠. 자, 여기까지 준비되셨고, 이번에는 손으로 하는 양념을 들어가도록 하실게요. 자, 손으로 하는 양념은 큰 볼 준비하라고 그랬죠. 자, 고기랑 두부랑은 2대 1입니다. 고기 한 번 더 핏물 제거해 주시고, 자, 2대 1이니까 요 정도 두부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저는 3개 기준이에요. 3개 기준. 그래서 25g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학생분들은 저보다 2배 양을 받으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소금 약간, 설탕 약간, 파, 마늘 넣어주시고, 깨소금, 소설, 파마, 깨.
후. 자, 참기름은 항상 숟가락에다 뜨는 거 습관을 좀 들여주세요. 자, 그러고 나서 일단 숟가락으로 잘 섞죠. 숟가락으로 골고루 섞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숟가락에 묻어있는 애를 떼서 손끝으로 이렇게 반죽을 해주시면 돼요. 손끝으로 반죽하기. 그래서 두부랑 고기가 하나가 될 때까지는 손끝으로 계속 섞어주듯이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치대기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치대기 어느 정도 됐으면은 약간 질죠, 오늘 거는. 자, 이렇게 해서 치대기 끈기나게. 우리가 어제도 해보셔서 알겠지만 끈기나지 않으면 갈라져요. 특히 완자탕 같은 경우는 우리가 후라이팬에서 굴려야 되기 때문에 갈라지는 순간 이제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많이 치대기 들어가실게요. 많이 많이 치대기 해주시고, 자, 어느 정도 끈기가 생겼다 그러시면은 어제하고 비슷하게, 자, 한 작은술 조금 넘치게 잡아주시면은 6개가 딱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얼추 6개를 맞춰주세요. 그런 다음에 조금 더 치대기 해서 양은 좀 맞춰주시고, 이런 식으로 맞춰주세요. 그래서 6개를 일단 다 띄워 놓으시고, 띄워 놓고 나서 동그랗게 이제 모양을 잡아요. 갈라지지 않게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6개를 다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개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양념이 끝난 거니까 지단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우리 지단 오늘은 자, 볼을 2개 준비해 주시고, 자, 흰자, 노른자 나눠주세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계란 하나로 두 가지 하는 게 한 가지 만두국이 없어졌기 때문에 완자탕 하나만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완자탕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해주시고 지단에는 항상 소금이 들어가지요. 소금 약간씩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다음에 자, 흰자 몽우리 풀 때까지, 완전히 몽우리가 풀 때까지 바닥 긁어주시면서 해주시고요. 노른자는 살살 살살살살 풀어주세요. 살살살살 풀어주시고 알끈 있으면 알끈을 좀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알끈 제거까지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나서 자, 우리 흰자는 거품을 제거합니다. 자, 이렇게 떠오르는 거품을 완벽하게 제거를 해주셔야 되세요. 자, 이렇게 제거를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는 지단불 지단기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가지고 오셔서 자, 식용유 둘러주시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가 6개를 굴려야 되기 때문에요, 키친타올을 한 3개 정도 여유롭게 기름 묻은 키친타올 좀 준비해 주시면 돼요. 완자탕일 경우에는 한 3개 정도 기름 묻은 키친타올을 좀 준비를 좀 해주세요. 오늘은 흰자자 한 큰술, 한 큰술을 듬뿍 떠서 옆에다가 자, 길고 조금 도톰하게, 살짝 도톰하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노른자도 가지고 와서 자, 이렇게 길고 도톰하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노른자를 먼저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숟가락을 씻어야 돼요. 모두 시간이 걸리니까 흰자를 먼저 놓고 바로 노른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흰자 노른자를 섞습니다. 흰자 노른자를 이렇게 섞어서 잘 섞어놔 주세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자, 지단불을 켜도록 할게요. 자, 이 가스레인지에서 할 수 있는 최고 약불이 지단불이죠. 최고 약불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요거 하는 동안에 자, 이제 우리 밀가루를 가지고 밀가루에다가 자, 묻혀주세요. 굴려주시면서 묻혀주시고, 그리고 나서 얘를 빠르게 다 털어주셔야 돼요. 털어주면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온도가 높다 그러시면은 바로바로 식혀주는 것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요 정도 안 돼요. 이거 나중에 부풀어 오르거든요. 최대한 털어주세요. 이렇게 거의 다 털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완자가 쭈글쭈글 못생기고 굉장히 뭐라 해야 돼, 지저분한 완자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밀가루를 최대한 털어야 된다 라는 것만 좀 생각을 좀 해주세요. 놓으시고 자, 또 식혀주시고 계란물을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묻혀주시면 돼요. 6개를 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실게요. 그리고 밀가루 다 썼으니까 이렇게 치워 놓으시고 손 한번 씻어주시고 자, 지단을 계속 해주시면 되세요. 6개니까 아마 지단이 완성될 때쯤에는 이제 얘네가 끝이 날 거예요. 그래서 지단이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 좀 해주시고 탱글탱글.
그래서 노른자도 거의 다 익으면 중불을 켜주십니다. 자, 중불을 켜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하나 가지고 와서 자, 최대한 계란물을 떨어뜨려요. 자, 이렇게 굴리실 거예요. 되셨죠? 이렇게 굴리실게요. 자, 넣으면서 굴려주세요. 자, 굴리면서 우리 아까 전에 그 기름기 묻혀놓은 걸로 닦아주시면서 빠르게 닦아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지저분해져요. 국물이. 완자탕은 국물이 맑은 게 특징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닦아주실게요. 자, 이제 아무것도 안 묻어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또 하나 잡아요. 하나 잡고 또 굴려요. 자, 굴리면서 또 다 닦아주셔야 돼요. 빨리 닦아줘야 돼요. 하나가 다 안 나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묻을 때까지 계속 닦아주시면서 자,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굴릴 때도 이렇게 굴려야지 이렇게 굴리면 안 돼요. 이렇게 굴리면 모양이 틀어져요. 이렇게 굴리셔야 돼요. 이렇게 굴리는 거를 습관을 좀 들여놓으실게요. 된 거예요. 그러면은 시험장에서 받은 키친타올을 여기다 내려놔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 익은 거, 아까 전에 저는 아침에 해놓은 건 다 익었죠 벌써. 다 익은 거를 얘는 안 익었어. 가지고 오셔서 던져주시고 그리고 굴려주세요. 그러면은 가벼워지면서 갑자기 내 말을 안 듣기 시작해요. 탁구공처럼 막 튕기기 시작해요. 그러면 아, 다 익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시면서도 한 번씩 해야 되는 거는 한 번씩 닦아주시는 건 해주셔야 돼요. 한 번씩 닦아주시고 또 굴려주시고 거기다 이제 말을 안 듣기 시작하죠. 마구마구 튕기기 시작해요. 이렇게 튕기기 시작한다 그러시면은 불 끄시고 다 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태우지 않아야 된다, 깨끗해야 된다. 이렇게 깨끗하게 준비해 주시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얘도 끝이 났습니다. 완자탕도 이제 이대로 끓이기만 하면 돼요. 자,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있죠. 치울 거 하나씩 때문에 생선 한번 씻어주시고 조기. 그리고 나서 자, 행주 위에다가 물기를 좀 제거해 놓으실게요. 제거해 놓으시고 이 행주도 얘도 물기를 제거하셔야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뭘 할까요? 그치, 유장 처리 하셔야죠. 자, 유장 처리는 참기름이 한 큰술, 간장이 한 작은술 꼭 외워야 되는 거예요. 참기름이 한 큰술. 자, 그리고 간장이 한 작은술. 이때는 진간장이 들어갑니다. 국간장이랑 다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진간장 넣고 잘 섞어주세요.
또 참기름이에요?
네!
아, 여태까지 식용유로 해.
식용유 하셨나요?
내 수업을 뭐로 들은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발라주실게요. 내가 이 소리는 꼭 내가 들어가게 해줄게. 너의 목소리를. <laughs> 참기름이었어요. 이 말을 내가 꼭 들어가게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되셨습니다. 여기까지 준비되셨으면은 이제 우린 석쇠 코팅 하셔야죠. 석쇠 코팅은 큰 접시 하나 준비해 주시고, 잠깐만, 석쇠 가지고 오셔가지고 자, 불을 켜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석쇠를 코팅하게 되는 이유가요, 오늘 생선 양념구이 그리고 월요일날 할 섭산적 두 가지 때문에 우리가 이거 석쇠를 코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조기는 소금 이렇게 양념한 거 물로 꼭 씻어야 돼요?
네, 씻어야죠.
꼭이요?
꼭 씻어야 돼요. 안 그러면 짜니까. 안 그래도 얘가 양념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항상 꼭 씻으셔야 돼요. 자, 빨갛게 불을 내주시고. 야, 유건자 섭산적 아닌 게 어디야.
아, 그건 인정.
그래, 우리 150g 맨날 다지느라 죽을 뻔했잖아.
요만큼 다져가지고.
이제 그거 없애버렸잖아 내가. 자, 이렇게 해서 기름을 먹이도록 하실게요. 기름 먹이실 때는 항상 톡톡톡톡 톡톡톡톡 긁으면 안 돼요. 긁으면 나중에 키친타올 다 먹어요. 톡톡톡톡 해주시고, 자, 이렇게 기름을 발라주시면 되세요. 자, 코팅을 해주신 다음에 자, 우리 생선을 가지고 와서 자, 올려주실게요. 올려주시고 얘 또 씻어야 돼. 자, 우리가 생선이 작을 때는요, 그냥 여기 양념 한 데다 그냥 넣어가지고 우리 바로 그냥 발라버렸거든요. 오늘은 생선이 크다 보니까 거기다 못 발라요. 그렇기 때문에 접시를 씻어서 접시에다 발라주셔야 돼요. 항상 접시를 씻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자, 이렇게 구우면 어떻게 돼요? 여기 밑에 석쇠가 코팅이 없어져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뒤집어서 하면은 여기가 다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실 땐 요렇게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자, 불 켜주시고, 자, 우리 중불입니다. 중불로 해서 얼굴 위주로, 꼬리 쪽 위주로 하시면 꼬리가 다 타버리기 때문에 얼굴 위주로 익혀주실게요. 갑자기 보시길래. 자, 눈이 하얘졌으면은 원래는 다 익은 거예요. 근데 오늘 조기가 눈이 하얘져도 조금 더 익혀주셔야 돼요. 그래야 익어요, 속까지. 시작하면은 다 익겠죠. 기름이 많이 튀죠. 자, 그래서 우리 눈도 하얘졌습니다. 자, 그럼 불 끄시고, 자, 이제 얘를 딱 드실 건데요. 오늘 이렇게 붙어요. 얘가 굉장히 잘 붙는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하나씩 하나씩 좀 떼주시도록 할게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야, 떨어지지 마.
조기가 커서 더 달라붙더라고요, 오늘. 자, 이렇게 떼주시고 이번 뒤집어요. 뒤집어서 이쪽도 떼야죠. 아까는 제가 그냥 생각 없이 팍 들었거든요. 배가 탁 찢어졌어요. 아침판에서.
배 뜯어지면 감점이에요, 아니면 실격이에요?
감점이요. 타거나 안 익으면 실격. 근데 뭐 그런 거는 이제 감점사항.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배 터지는 것도 감점이죠.
감점이죠. 근데 아예 여기가 없으면 실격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뜨거우니까 이렇게 옮겨주실게요. 이렇게 옮겨주실 거고.
어, 차가 씨.
자, 우리가 제출하실 때는 뜨거워. 자, 제출하실 때는 이렇게 제출이에요. 머리가 왼쪽, 꼬리가 오른쪽, 배가 내 쪽. 요렇게. 자, 머리가 왼쪽, 꼬리가 오른쪽. 요렇게 제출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태로 뒤집어서 뒷면을 먼저 양념을 바를게요. 뒷면이니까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발라주신 다음에 그냥 뒤집으시면 돼요. 뒤집어 주시고, 그리고 나서 자, 이제 여기는 조금 꼼꼼하게
손으로 문지르면 안 된다 그랬죠.
손을 이렇게 문지르다 감독관 오면은 이렇게 하는 척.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벗겨져요. 그렇기 때문에 손이 제일 좋아요. 자, 다 발라주시고요. 자, 우리 조기는 잘 무너지는 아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대로 머리 왼쪽, 꼬리 오른쪽 이대로 그냥 바로 이대로 바로 올려주시면 돼요. 되셨죠? 머리 왼쪽, 꼬리 오른쪽 이대로 그냥 올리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출할 접시 꺼내서 씻어주시고, 그래서 접시가 뭐 여유롭게 나오면 상관이 없지만 여유롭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씻어주시면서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물기 닦아주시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 이제 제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석리 오른쪽이다, 요거만 좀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요구사항에 어긋나지 않게 담아낼 수가 있으니까. 자, 이제 우리 양념장만 익히면 됩니다. 자, 우리 중불 켜주시고요. 양념장을 완전히 익혀주실게요.
하게?
뒷면은 얼추 익었다 그러면 이제 앞면. 그래서 내장을 다 안 빼서 떨어지는 경우는요, 내장이 안 익어서 떨어지는 거예요. 내장이 안 익으면 내장이 이게 그래서 그걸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내장을 완벽하게 익힌다는 생각으로 좀 오래오래 구워주셔야 돼요.
다른 걸 빨리 해야 되겠네.
그치. 그러니까 이 조기가 엄청 큰 게 나왔다 그러시면은, 아, 오늘 다른 거 엄청 빨리 해야 되겠구나, 조기 데우는 시간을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돼요. 다른 느낌 들었어요. 그러면 다 된 거. 자, 그러면 이렇게 가지고 와서, 자, 이제 뒷면이죠. 뒷면을 먼저 띄어요. 자, 뒷면을 떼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뭐래요? 이대로 접시에다 가운데를 맞춰주세요. 가운데 맞춰주신 다음에 이대로 뒤집어주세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머리 왼쪽, 꼬리 오른쪽 됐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탄 부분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가지고 와서 탄 것만 조금 떼주시고, 이렇게 떼주시고 그 외의 거는 살짝살짝 이렇게 펼쳐서 약간 양념장 뭉친 거 있으면 뭉친 것만 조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묻혀주시면 되죠. 자, 그럼 얘는 준비가 이렇게 끝이 나셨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육수 가지고 와서 육수를 끓이도록 할게요. 우리 옛날에는 완자를 80% 정도 익히고 완자 요 국에다가 20% 완전히 익혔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국물이 너무 탁해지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여기서 데우기만 해요, 완자를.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 요거 할 때 지단을 가지고 와서, 자, 재료 썰기 외에는 우리가 마름모는 몇 센치?
1.5
2cm.
2cm입니다.
2cm.
재료 썰기만 1.5고 나머지 우리가 이런 마름모 완자는 2cm 정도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도톰하게 해야 되겠다.
그쵸? 오늘 도톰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2cm로 잡아서 잘라주시고, 그리고 나서 자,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그래서 두 개씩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우리가 오늘 제출은 국그릇. 자, 우리 국그릇에 제출하실 거예요. 국그릇 준비해 주실게요. 우리 완자를 가지고 와서 완자를 6개를 쏭하고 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넣어주신 다음에 한 5초 정도만 세요. 2, 3, 4, 5초 정도 세주시면은 요렇게 얘네가 따뜻해져요, 국물이. 그러면은 국물 가지고 와서 건져주시고요. 자, 일단 완자부터 건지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국물이 너무 지저분해. 그럴 때는 시간이 좀 남는다 그러시면은 한 번 더 면보에다 걸러주시면 되세요. 시간이 안 되면 그냥 어쩔 수 없이 조금 가라앉게 해요. 가라앉게 한 다음에, 자, 이게 한 컵이에요. 그쵸? 자, 이게 한 컵인데 우리는 한 컵을 딱 맞추셔서 제출을 하면은 국물이 모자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그릇에 맞춰서 조금 더 여유롭게, 그릇이 좀 더 크다 그러면 국물 조금 더 많이 넣어주시고 해서 200 이상 담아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두 개씩 띄워주시면 우리 오늘 완자탕도 이렇게 완성이 되셨습니다. 자, 그러면